예, 내란 끝장 출정식, 경제 대통령 목청 이렇게 잡았습니다. 예, 두 후보의 일성이 참 만약에 판이하게 좀 다르죠? 예, 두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이번 대선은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대결이 아닙니다. 내란으로 나라를 송두리째 무너뜨리고 헌정 질서와 민생을 파괴한 거대 기득권과의 일전입니다. 저는 민주당의 후보인 동시에 내란 종식과 위기 극복, 국민 행복을 갈망하는 모든 국민의 후보로서 이번 선거에 임하겠습니다. 음침한 내란의 어둠을 완전히 걷어내고 진정한 민주공이 열릴 것입니다, 여러분.
내란의 어둠을 걷어내겠다. 이재명 후보의 일성 들어보셨고, 자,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가 어제 채널A 뉴스A에 출연했는데 계엄에 대해서 사실상 처음으로 사과했습니다. 들어보시죠.
비상계엄이라는 것은 저는 참석도 하지 않았지만은 또 만약 제가 갔더라도 찬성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민주주의는 대화와 타협과 인내로 이루어지는 것이지 계엄으로 민주주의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김 의원이 이제 오늘 계엄에 대해서 사과를 했는데 후보님께서도 이제 계엄에 반대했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혹시 좀 공식 사과까지 가실 생각은 없으신지요?
그것은 계엄을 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국민들이 굉장히 어려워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경제라든지 또 외교관계 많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국민들께 진심으로 계엄으로 인한 고통을 겪고 있는 국민들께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예, 권현진 의원님.
네.
죄송스럽게 생각한다. 김문수 후보의 첫 사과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뭐 김문수 후보도 그동안 사실은 뭐 계엄을 찬성하고 두둔한 건 아니죠.
예.
다만 이제 국회에서 민주당 의원께서 대정부 질문을 하면서 국무위원들 다 일어서라고 그리고 사과하라고 할 때 그때 꼿꼿하게 앉아 있는 것 때문에 이제 꼿꼿장수고 마치 계엄에는 또 동조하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가 되는데 뭐 김문수 후보는 이미 정치한 지 30년입니다. 또 저분이 민주화 투사였고 그런 면에서 계엄 찬성한다는 건 말도 안 되죠.
예.
그런 면에서 어제 결국은 선거운동 첫날 그 모든 후보들의 행보에 따라서 선거 전체의 이 컨셉이라든지 그 후보들이 선거운동 기간 내내 국민들에게 내보이려고 하는 메인 디시는, 메인 요리는 무엇이고 또 사이드 디시는 무엇인가가 다 드러나는데요. 어제 아마 김문수 후보의 주 메뉴 국민들에게 드리고 싶었던 거는 새벽 5시 지금 가락시장부터 시작하지 않으셨습니까? 자기가 살아온 길이 서민의 삶을 살아왔고 청빈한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컨셉으로 새벽 5시에 가락시장을 가서 자기는 서민 대통령, 민생 대통령이 되겠다. 이게 이제 주 어떻게 보면은 김문수 후보의 메시지죠.
예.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민주당이나 이 야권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이 탄핵과 그리고 내란 프레임을 가지고 김문수 후보를 계속 공격할 테니까 그러면은 그것으로부터 이제 조금 더 자유롭게 자기가 하고 싶은 메시지는 계속해서 키우고 그리고 또 나머지 공격은 방어하기 위한 걸로 사이드 메뉴로 어제 김문수 후보가 내놓았던 것이 35세의 가장 젊은 초선 비대위원장 그리고 그와 함께 이 계엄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다시 한번 자기 입장을 분명히 밝혀주는 것, 이것으로 이제 선거운동을 시작을 했고요.
예.
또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이제 광장에서, 광화문 광장에서 이건 결과적으로는 이재명 후보는 이번 선거를 내란 종식 선거로 자기가 당선되는 것이 결국은 이 계엄으로 인해서 빚어진 내란 국면을 종식하고 빛의 혁명을 완수하는 거다. 이런 차원에서 어떻게 보면은 광화문 광장에서 첫 일정을 시작한 그런 어떻게 보면은 내란 종식과 새로운 민주질서의 회복이라는 지도자상과 그리고 서민 대통령, 민생 대통령상이 대비되는 것이었고 또 어찌 보면은 이 자기들의 약점이라 그럴까 이런 부분들을 가리기 위해서 이재명 후보는 방탄복, 흰색 방탄복을 그냥 국민들에게 다 노출시켰습니다.
예.
노출시키면서 아직도 우리나라가 이렇게 위험하다라는 부분들을 더 강조하는 것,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선거 캠페인의 첫날을 보냈다고 한다면은 이제 김문수 후보는 서민 대통령, 민생 대통령의 메시지에다가 계엄에 대한 다시 한번 사과 이렇게 가는 프레임으로 짜여졌다 그렇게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복경 의원님.
네.
어떻습니까? 지금 내란 종식이라는 그 키워드가 더 중요한 겁니까? 민주당에선? 아니면 이재명 후보가 늘 얘기했던 민생 먹고 살기, 먹사니즘, 이게 더 중요한 키워드입니까?
어떤 것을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우선은 내란을 극복하고 종식시키지 않으면 그 다음에 민생 경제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동전의 양면처럼 붙어 있는 겁니다.
두 가지 수레바퀴로 같이 가는 거다.
그렇습니다. 동전이 앞뒷면이 붙어 있을 때 동전인 것처럼 내란을 종식시킬 때 향후에 대한민국의 설계를 할 수가 있고 뭐 경제, 외교, 통일, 문화 각 분야의 비전을 만들 수가 있는데 지금 같아서는 계속해서 내란의 여진이 남아있는 상태 속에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무엇을 우위에 두고가 아니라 동시에 함께 추진할 것이다 라고 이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그 김문수 후보가 사과를 했다라고 하는데 그 사과는 사과가 아니죠.
예. 왜 아닙니까?
계엄이 국민들에게 불편을 드린 부분에 대해서 죄송합니다 라는 거예요.
예.
이거는 일종의 국가정책이 제대로 안 먹혔습니다. 이 정책이 국민들에게 불편을 드렸습니다 라는 뉘앙스의 사과거든요. 그런데 김문수 후보는 분명히 밝혔습니다. 본인은 계엄을 반대한다. 그리고 본인이 국무회의에 참석했더라면 반대 의사를 밝혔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근데 그 뒤가 중요합니다.
예.
하지만 이 계엄은 대통령의 비상한 권한이다. 그러하기 때문에 이거를 위헌 위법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입장을 갖고 있었어요. 지금 김용태 비대위원장, 새로 임명된 비대위원장이나 그 밖에 계엄에 대해서 사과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국민의힘 지지자들 같은 경우에는 국민에게 불편을 드렸기 때문에, 이 정책이 드렸기 때문에가 아니고 위헌 위법한 계엄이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을 배출한 정당으로서 대국민 사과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거예요. 한동훈 대표도 전 대표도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김문수 후보가 정말 계엄의 강을 건너고 탄핵의 강을 건너려면 본인이 과거에 취했던 탄핵에 반대했던 입장, 그리고 계엄은 위헌 위법하지 않다라고 견지했던 본인의 입장에 대해서 사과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한 책임을 분명하게 윤석열 대통령에 묻고 본인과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을 분리하는 이런 과정들이 따를 때에 대국민 사과가 먹히는 것이지, 지금처럼 어물쩍 계엄은 정당했으나 정책 자체가 국민들에게 불편을 드렸습니다라는 뉘앙스의 사과는 저는 사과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똑같은 사과를 저희 채널A의 김문수 후보가 했는데 권영진 의원이 생각하시는 사과와 이 복경 의원이 생각하시는 사과가 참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판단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하시겠죠. 유권자들이 아, 이건 진정한 사과다. 아니, 좀 부족한 것 같다. 더 많은 내용이 필요하다라고 판단하시는 아마 앞으로 나올 여론조사 등등에 반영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 부분 계속해서 저희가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광삼 변호사 보시기에는 이번 선거의 가장 큰 키워드는 뭘 것 같으세요?
일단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지금 뭐 우리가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기울어진 운동장을 어떻게 바로 세울 것인가? 이게 바로 이제 국민의힘 후보의 과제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보면 윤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으로 이루어진 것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탄핵을 당해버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당연한 결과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려고 하면 이 운동장 자체를 반듯하게 세우려면 어떻게 하냐. 그게 제일 중요한 문제인데 일단 뭐 제가 볼 때는 김문수 후보의 어떤 이전의 과거 어떤 경력이랄지 행동에 비춰보면 이번 사과는 상당히 진일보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어요.
아, 예.
그런데 복기영 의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과연 이 정도의 어떤 진일보했다는 사과로 이게 끝날 것이냐. 제가 볼 때는 좀 더 적극적인 게 저는 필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구체적이면서도 어떤 것이 잘못되는 거에 대한 대선 후보로서의 어떤 입장 이런 것이 분명하게 나와야 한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요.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김문수 후보에 있어서 가장 큰 과제는 당연히 중도층 표를 얻는 게 중요하겠죠.
예.
근데 그것보다 우선적 과제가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지금 보수층을 단일 대우로 묶는 거예요.
예.
지금 아마 제 기억으로는 이제까지 어떤 선거에서도 보수가 이렇게 분열된 적은 없거든요. 그리고 그 내부에서도 보면 뭐 한동훈, 뭐 홍준표, 뭐 이런 식으로 안철수 이게 완전히 분열돼 있거든요. 그런데 사실 한덕수 전 총리에 대해서 단일화를 당에서 강력하게 밀어붙이면서 이 분열이 더욱더 극심화된 거예요.
네.
그래서 일단 중도층도 중요하지만 첫 번째 김문수의 과제는 바로 보수층을 끌어안고 하나로 이걸 포용하는 그러한 것이 제가 볼 때는 가장 우선적인 과제다 이렇게 봅니다.
예. 조기현 부회장님. 제가 좀 주목하는 건 그런 것 같아요. 국민의힘의 경우에는 김용태 젊은 비대위원장을 지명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이 왼쪽 중도층은 김용태, 오른쪽은 김문수 후보가 맡고 반대로 민주당은 이재명 후보가 중도 오른쪽으로 오고 반대 왼쪽은 뭐 박용진 의원 등 비명계 인사든 그런 또 인사들에게 맡기고 조금은 비슷하면서 좀 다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제 해석에 혹시 <laughs> 동의하십니까?
뭐 일정 부분 동의는 하는데요. 뭐 원래 선거 전략상 후보의 부족한 부분을 다른 선대위원장이 채워주고 뭐 이런 방식의 전략이 있죠. 근데 국민의힘의 전략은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김문수 후보와 완전히 대비되는 김용태 의원을 비대위원장으로 선대위원장으로 해서 가는 것은 그 젊음의 이미지도 있고 또 어제 첫 번째 메시지에서 비상계엄에 대한 어떤 입장, 사과의 입장 있었고요. 뭐 그런 측면에서 보면 김문수 후보의 단점을 보완해주는 보완제로서의 역할이 충분히 있겠죠. 근데 지금 국민의힘의 사정은 그런 정도로 보완해서 이 상승 효과를 노리기에는 내부 자체가 지금 이렇게 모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김용태 의원을 세운 것만으로 지금의 혼란이 수습되고 김문수 후보 중심으로 당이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뭐 다른 여러 가지 장치를 해야 되는데 대표적으로 한동훈 후보 같은 경우에 지금 김문수 후보에게 세 가지 입장에 대한 요구를 하면서 합류 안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뭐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에는 미국으로 떠났고요. 원래 그 자리에 있어서 채워줘야 될 분들이 지금 다 안 계시기 때문에 그 전략이 쉽게 통하지 않을 것 같고, 반면 민주당은 뭐 그 후보 자체가, 이재명 후보 자체가 중도 실용입니다. 그래서 굳이 뭐 중도 실용 또 왼쪽 전통적 지지층의 진보적 성향층을 따로 나눠 맡을 필요 없이 당 자체가 그렇게 돌아가고 있는 데다가 이재명 후보의 중도 실용주의적인 어떤 노선이 일단 잘 먹히고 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역할을 나누는 전략을 쓰지 않아도 톱니바퀴처럼 지금 잘 맞아 돌아가고 있는 거고요.
예.
박용진 의원이라든가 이제 다른 분들이 지금 뭐 여기 복귀현 위원장님도 사회경제위원장이시잖아요.
예.
각자 의원들이 지금까지 해오던 역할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제 뭐 진영의 문제라든가 이념의 문제로 역할을 나눌 필요가 없을 정도로 민주당의 캠프는 원래 잘 준비돼 있었습니다.
예. 예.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는 장면이 이 시각 현재 국민의힘 대구시당의 모습, 현재 그림을 보고 계신데 김문수 후보가 대구시당에서 출정식과 함께 그 임명장을 수여하는 주호영 의원도 보이네요. 어떤 임명장인가요? 예, 선대본부장 임명장인가요? 자, 권영진 고향이 대구시잖아요.
<laughs> 이제 갔어야 되는데 내가 여기 나오느라고 못 가고 있습니다.
예, 대구, 예, 그러시네요. <laughs> 여기 와 계시네요. 예, 대구의 민심은 어떻습니까? 오늘 보니까 공교롭게도 이따가 다시 얘기하겠습니다만 모든 후보들이 다 TK에 집중을 하고 있더군요.
대구 민심 걱정이 많죠. 나라에 대한 걱정이. 이제 대구가 보수의 중심인 것은 자기 개인보다도 나라와 공동체에 대한 것들을 먼저 생각하는 곳이기 때문에 대구가 보수의 심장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면에서 보면은 지금 우리 김광삼 변호사님 말씀하셨듯이 지금 보수는 지금 분열돼 있고 진보는 완전히 단결이 돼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이 전략을 보면은 어제 하루 동안 이재명 후보는 서울에서 하고 그리고 동탄, 판교, 대전을 찍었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서 이제 과학 행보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집토끼 쪽으로 가는 거예요. 아, 산토끼 쪽으로 가는 겁니다.
예.
산토끼 쪽으로 가는 거고 갖고 오는 거죠.
그러니까 남의 표를 갖고 오려는. 네,
그러니까 진보는 완전히 단결돼 있잖아요. 지금 조국혁신당 후보 안 냈죠.
그랬죠.
진보당하고는 후보 단일화 하면서 진보당 사퇴시켰죠. 그러니까 완전히 보수 쪽은 평정했기 때문에, 그리고 진보 쪽은 그리고 당은 완전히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잖아요.
진보 쪽은 편정했다는. 예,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가 어떻게 행보를 해도 당내에서나 진보 지역 내에서는 소위 말해서 비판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 있게 그동안의 색깔과는 다르게 갈 수 있는 그런 걸 하고 있는데 반해서 지금 우리 이 보수 그리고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경선에 나왔던 후보들 최종 이 단일화 했던 후보들조차도 선대위에 자체 들어오질 않잖아요. 지금 들어오질 않죠. 그리고 또 유력한 경선 후보 중에 한 분이셨던 홍준표 전 대구시장께서는 그냥 결선에 못 올라가자마자 탈당하고 그냥 미국으로 떠나버리시고 이렇게 분열이 돼 있으니까 다들 걱정이시죠.
예.
어제 서문시장에 그래도 굉장히 많은 어제 대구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예.
모였는데 전에 비해서는 아직 동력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보면은 지금 김문수 후보가 어제 첫날 대구를 갈 수밖에 없었던 것은 지금은 우선 보수를 결집시켜 놓고 그다음 이걸 빨리 한 다음에 이제 이 산토끼 중도 수도권 젊은 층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한계.
예. 예.
그래서 첫 선거운동 시작이 굉장히 많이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출발하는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나 또 저희들이 하기 나름으로는 또 보수가 다시 한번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다시 결집하고 또 그리고 또 우리 국민들이 다시 현명하게 상황을 보면서 아, 그래도 지금 이재명의 대한민국은 위험한 거 아니냐. 지금 입법 권력 가지고도 저렇게 사법 권력 가지고도 다 마음대로 하고 국정을 마비시킬 정도로 행정부를 흔들어 놓는데 거기에다가 행정부 권력까지 주면은 저 거대 이 국회가 무슨 일이든지 다 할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생긴다면은 견제할 수 있는 표 그리고 서민들과 미래로 가는 표가 생겨날 수 있다 이렇게 전망합니다.
예. 복경 의원님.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국민의힘 특히 지지하시는 분들이 걱정하는 게 저런 것 같아요. 이미 의회를 거의 3분의 2가량 장악을 했고 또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탄핵 소추안을 많이 냈고 그게 다 기각되는 어떤 그런 과거의 일련의 과정들이 있었는데 대통령 권력까지 거머쥐게 될 경우에 너무 나라가 일방통행으로 가는 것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 민주당은 어떤 입장입니까?
DNA가 달라요. 민주당과 국민의힘은 구성된 구성원들의 DNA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과거 민정당으로부터 출발을 해서 3당 합당을 하고 그 과정에 민정당의 뿌리가 아주 깊이 박혀 있고 그 민정당의 뿌리가 TK였습니다. 대구, 경북, 합천 뭐 이곳 아니었겠습니까?
예.
그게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어요. 그런데 민주당은 그 어려운 시절에 군사독재, 그 혹독한 탄압 속에서도 민주주의를 지키는 그 핵심체로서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민주당이 집권을 해서 나라를 운영한다. 그런데 나라를 운영하는데 의회도 과반 이상을 점하고 있기 때문에 독재할 거다라고 하면 뭐 얼마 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문재인 대통령이 170석 정도 이상 의석수를 확보했는데도 독재했습니까? 한번 돌이켜 보세요. 만약에 민주당 출신의 누군가가 그 사람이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조금이라도 독재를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그 내부에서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그것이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민주주의적 DNA예요.
국민의힘에서 얘기하는 건 그거더라고요. 그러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 같은 경우 시작할 때는 그렇게 많은 의석이 있었던 건 아니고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그때 갑자기 많은 의석을 갖게 된 거기 때문에 시작할 때 처음에 이재명 후보가 만약에 당선될 경우에는 이 거대 의석이 너무나 큰 권력이 되는 것 아니냐 이 걱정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이, 그러니까요. 이거 시작할 때는 권력이고 그럼 중간이면 권력이 아닙니까?
예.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예를 들어 드렸던 것이고, 저는 이제 민주당이 권력화된다라는 이제 우려를 하고 계신데 국회와 행정부는 근본적으로 견제와 대립입니다.
예.
아마 차기 정부의 장관들이 민주당과 당정 협의하기가 되게 어려울 거예요. 오히려 국회 상임위에서의 어려움보다 민주당 내의 내부의 어떤 그런 견제 감시 때문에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절대 일방통행하게 그냥 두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을 놓으셔도 된다라는 말씀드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번에 후보들이 오늘 다 TK로 가는데요.
예. 예.
저는 그런 바람을 좀 가져봅니다. 보수의 성지, 그러니까 전두환 전 대통령 그리고 박정희 전 대통령의 출신지였기 때문에 보수의 성지, 그러기 때문에 그 정통을 이은 정당을 계속해서 지지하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국민의힘의 후보가 일종의 전광훈의 동지, 윤석열의 동지로 대표되는 김문수 씨가 이제 후보가 되었단 말이죠. 이거는 되게 죄송합니다만 국민의힘 내에서도 그런 것들 때문에 걱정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극보수화되고 있는 국민의힘에 대해서 과연 TK가 과거처럼 그냥 지지할 것인가? 저는 이것에 대해서 조금은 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전망을 하고, 그 가까운 예가 안동이 이재명 후보의 고향인데 안동에서 안동 유림분들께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이런 움직임도 보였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이번 대선에서는 대구 경북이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고향이죠? 예. 예. 그러니까 사실 과거보다는 지역 감정이 많이 사라졌다고는 합니다만 민주당이 TK에서 목표 투표율 40%라고 한 거죠.
네.
예. 사실 그렇다면 국민의힘에서도 호남에서 그 비슷한 지지를 얻을 때 그런 어떤 지역 감정이 많이 사라질 수 있을 텐데 과연 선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가봐야 알 수 있겠죠. 각각의 마음을 많이 얻어야 될 텐데.